여러분, 오늘 제가 아주 위험한 사실 하나만 공개합니다. SMR, 이건 원전이 아닙니다. 돈 찍는 공장입니다. AI 시대의 전기전쟁에서 유일하게 육십 년 동안 돈이 자동으로 들어오는 기술이 바로 에스엠알입니다. AI 서버, 로봇, 전기차. 전기 없으면 국가 경제가 그냥 멈춥니다. 미국이 올해 처음으로 말했죠. 전력 부족은 국가 안보 이슈다. 전 세계가 미쳤듯이 에스엠알을 찾는 이유? 기존 원전은 십 년, 에스엠알은 이 년에서 삼 년 조립식 설치. 에이아이가 폭발하는 속도를 맞출 수 있는 기술이 SMR 하나뿐이기 때문입니다. 에스엠알은 이렇게 돈을 법니다. 공장에서 팔십 퍼센트 만들고 현장에 레고처럼 딱 끼우면 끝. 건설 기간이 짧죠? 그러면 기업은 전기를 빨리 팔아 현금을 더 빨리 받습니다. 한 개 설치하면 육십 년 동안 안정적인 현금이 나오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레고처럼 두 개, 세 개, 다섯 개, 국가마다 수십 개씩 깔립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반도체 배터리는 재고 위험이 있지만 에스엠알은 현금이 자동으로 들어오는 구독 모델입니다. 에스엠알은 사실상 AI 시대의 원유다. 과거 산업혁명에서 돈 번 나라는 석유 가진 나라였죠. AI 혁명에서는 전기가 새로운 원유입니다. 그 전기를 이십사 시간 탄소 없이 싸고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기술이 SMR, 즉 에스엠알은 AI 시대의 중동 산유국 자리를 차지하는 기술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 누가 이 원유 생산 기지를 만드는가? 제가 단 하나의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SMR 표준화 경쟁에서 글로벌 공급망을 이미 확보한 기업, 바로 이 세 개입니다. 팩트 기반입니다. 일. 두산에너빌리티, SMR 핵심 장비 제작 능력 보유, 세계에서 실제로 만들 수 있는 기업 중 하나. SMR 시대의 엔비디아 CPU 역할. 이. 한전기술, 원전 SMR 설계 독점 기업, 설계 없으면 에스엠알은 존재 자체가 불가능. AI 시대의 ARM TSMC 설계 독점 포지션. 삼. 현대건설, 한국형 SMR 실증 단독 시공 파트너. 전세계 SMR 사업 수주 시 건설 매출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구조. 이 세 개가 AI 시대 전력 공급 체인의 절대 핵심입니다. 제가 결론 딱 드립니다. 에이아이를 사고 싶다면 이제는 에스엠알을 사야 합니다. 전기를 지배하는 기업이 AI 시대의 왕이 됩니다. 구독하고 주식왕 됩시다.